유월 셋째 주 용인시 주간뉴스 브리핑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지난 십칠일 이천시와 이천시청 영상회의실에서 반도체 산업 기반 공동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십이월 양 도시가 맺은 상생협력 업무협약의 후속 조치로 용인특례시와 이천시는 국지도 팔십사 호선과 지방도 삼백십팔 호선, 지방도 삼백이십오 호선 등 도로망 구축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의 올해 공공도서관 운영평가를 통해 선정된 우수도서관 열두 곳 가운데 용인시 공공도서관이 여섯 곳이나 선정됐습니다. 우수도서관은 구성, 기흥, 남사, 모현, 보라, 이동꿈틀 여섯 곳으로 공공도서관별 특성화 주제를 선정해 다양한 독서 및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용인특례시는 오는 이십구일 개통하는 지티엑스-A 구성역을 시민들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여섯 개 노선버스를 새벽 한 시 십 분까지 운행하기로 했습니다. 운영 노선은 기흥역 처인 방면 엔 일 번, 동백 방면 팔백십 다시 이 번, 구성 청덕 방면 삼십일 번, 마북 방면 이십육 번, 수지 방면 육백칠십 번, 신갈 보라 방면 삼십 번 등입니다. 용인특례시가 관내 팔백오십 개 경로당에 다음 달부터 용인에서 생산하는 백옥쌀을 공급합니다. 시는 백옥쌀 공급이 지역 농가에 도움이 되고 어르신들이 좋은 쌀로 건강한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한편 이번 경로당 지원에 더불어 관내 복지시설과 공공기관 급식 등에도 백옥쌀 지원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오는 이십구일부터 오후에 서울 강남 일대에서 용인행 광역버스가 반대편 정류장에서 정차합니다. 이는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가 교통혼잡 완화를 위해 용인 강남 구간을 오후 시간대 역방향으로 운행하도록 조정한 데 따른 것으로 대상 버스 노선은 천오백육십 번, 오천일 번, 오천일 다시 일 번, 오천이 에이 번, 오천이 비 번, 오천삼 번 등입니다. 정류장 위치는 경기버스 정보 앱이나 정류장에 설치된 버스 도착 안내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